안녕하세요. TRVR에서 디자인하고 있는 정승민이라고 합니다. 주로 어떤 오브제를 디자인하기 위한 고민들, 그리고 그것을 현실화하고 만들어내기 위한 실무의 일들을 합니다. 사람들이 영감을 받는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영감을 받는다는 수동적인 표현보다는 능동적으로 찾아내야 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내가 살고 있는 익숙한 공간에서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하고, 그럴 때 평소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보게 되기도 하고 디자인 작업의 큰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죠.